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사 장입니다. 말씀의 제목은 가인의 삶입니다. 이제 창세기 사 장 일 절로 칠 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세월이 흐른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함께 읽겠습니다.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아멘. 고린도 전후서를 마치고 창세기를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창세기는 성경의 가장 첫 번째 책으로 성경 전체 일독을 하지 못하신 분이라도 창세기는 아마 여러 번 읽어보셨을 줄 압니다. 창세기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문장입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이시며 나는 피조물이다 라는 이 한 문장으로 다음 문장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고 나는 피조물이다 라는 그것으로부터 우리의 정체성이 시작됩니다. 반면에 사탄경의 처음은 이렇게 시작한다고 합니다. 내 인생의 주인은 너다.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라는 생각으로부터 여러 문제들이 발생합니다. 나의 감정, 나의 생각, 나의 주장들이 소중해지면서 하나님의 원칙과 기준이 아닌 나의 원칙과 기준으로 세상을 바라봅니다. 나 중심의 세계관을 갖고 있으면 주위 사람들과 끊임없이 부딪히고 끊임없이 불협화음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닌 나의 뜻을 이루는 것이 너무나 당연하게 됩니다. 하지만 크리스찬이라고 불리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우리의 피조물됨을 인정합니다. 창조주 하나님이 이 세상의 모든 만물을 지으셨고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온전한 세상이 죄로 인해 오염되었지만 마지막 때에 다시 온전하게 회복될 것임을 우리는 믿습니다. 이것을 기독교적 세계관이라고 합니다. 창조, 타락, 구속. 이 프레임으로 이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이 기독교적 세계관입니다. 이전 피피티입니다.
피피티 일 장. 네. 이와 같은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보았을 때 창세기 일 장, 이 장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온전한 세상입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처음 세상은 하나님의 통치가 온전하게 이루어지고 온전한 하나님의 형상으로 아담과 하와가 창조되었습니다. 그러한 온전한 세상에 뱀으로 인해 죄가 생겨났고 하나님은 원시복음을 선포하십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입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하나님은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다시 온전한 하나님 나라로의 회복을 약속하셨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여전히 선과 악이 공존합니다. 우리는 빛과 어둠 가운데 살고 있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마지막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때에 이 세상은 온전하게 회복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일 절로 오 절입니다. 또 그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와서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열두 가지 열매를 맺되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있더라. 다시 저주가 없으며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 있으리니 그의 종들이 그를 섬기며 그의 얼굴을 볼 터이요 그의 이름도 그들의 이마에 있으리라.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비치심이라. 그들이 세세토록 왕노릇 하리로다. 비록 아직은 온전하게 회복된 세상에 살고 있지 않지만 이천 년 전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사탄의 머리를 깨뜨리시고 죄에 대하여 사망에 대하여 이미 승리하셨음을 우리는 믿습니다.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때에 다시는 저주도 아픔도 슬픔도 없는 그곳에서 세세토록 왕노릇 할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이와 같은 세계관을 가지고 창세기를 바라보면 창세기의 구성은 이렇습니다. 창세기는 창조와 타락의 여정 가운데 있습니다. 창세기 일, 이 장은 창조의 섭리에 대해서, 삼 장부터 십일 장까지는 인간의 타락과 구원에 대해, 십이 장부터 오십 장까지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의 이야기를 통해서 삶의 두 질서를 이야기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창세기 사 장은 타락과 구원 중 최초의 살인을 저지른 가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인류 최초의 살인자인 가인의 삶의 첫 번째 특징은 불순종입니다. 일 절로 이 절입니다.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더라. 모든 산자의 어머니인 하와는 두 명의 아들을 출산합니다. 형의 이름은 가인이고 동생의 이름은 아벨입니다. 가인이라는 이름의 뜻은 소유하다, 얻다 라는 뜻이고 아벨이라는 이름의 뜻은 공허함, 덧없음을 의미합니다. 소유라는 이름을 가진 가인은 농사 짓는 자로, 허무라는 이름을 가진 아벨은 양치는 자로 성장합니다. 지난 삼 장에서 아담과 하와의 수치를 가리기 위해 하나님은 가죽옷을 지어 입히셨고 그것은 가죽을 제공한 그 가축의 희생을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 스스로의 힘으로 만들었던 무화과나무 잎을 엮어 만든 치마와 하나님이 지어 입히신 가죽옷은 자신의 힘에 의존하여 사는 삶과 하나님께 의지하여 사는 삶으로 대조됩니다. 출산이라는 과정을 거쳐서 처음으로 생명을 갖게 된 가인은 안타깝지만 하나님의 원칙과 기준대로 사는 사람은 아니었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렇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그 죄를 용서하시며 하나님은 가죽옷을 지어 입히셨고 이것은 죄사함을 위해서는 반드시 피 흘림, 희생, 대가지불이 있어야 함을 알려주십니다. 때문에 하나님께 제물을 드릴 때에는 희생 제물이 있어야 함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농사 짓는 자였던 가인은 자신의 방법대로 땅의 소산으로 여호와께 제물을 드립니다. 삼 절로 사 절입니다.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하나님은 아벨이 제물로 드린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 그리고 아벨을 받으십니다. 아벨이 제물로 드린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은 제물된 양의 피 흘림이 있어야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죄사함을 위해서는 피 흘림이 있어야 한다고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이렇게 하나님이 알려주신 방법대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간 아벨은 믿음으로 더 나은 제사를 드린 의로운 자라는 평가를 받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입니다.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하지만 농사짓는 자였던 가인은 자신의 방법대로 자신이 수고하여 애쓴 땅의 소산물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에게 알려주신 짐승의 희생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방법에 가인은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내 방법, 내 생각, 내 최선이 하나님의 원칙과 기준과 다를 때의 결과가 오 절입니다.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사람의 외모가 아닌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의 원칙과 기준에 의해서 하나님은 가인과 가인의 제물을 받지 않으셨습니다. 가인의 제물만이 아닌 가인도 받지 않으신 것을 통해서 제물만의 문제는 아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예배는 인격과 삶, 올바른 동기와 정성이 동반되어야 하나님이 받으시는 참 예배가 될 수 있습니다. 가인과 가인의 제물을 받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이 시간 묵상해 보기 원합니다. 코로나십구라는 초유의 사태를 지나며 우리의 삶에도 많은 변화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가장 크게는 아이들이 등교를 하지 못하고 온라인으로 수업을 드리고 있고 예배 역시 온라인으로 드려지면서 온라인 예배가 익숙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교회에서 예배 드리지 못하는 안타까운 마음을 표현하면서 마음껏 찬양하고 마음껏 기도하고 언제든지 교회에 가서 기도할 수 있었던 그것이 감사할 조건이었구나 라는 것을 고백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언젠가부터 온라인 예배가 익숙해져서 이제는 교회에서 예배드리는 것에 불편함을 호소하기도 합니다. 언제 어디서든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겠지만 현실적으로 집에서 시간과 공간을 구별하여 마음을 다해 예배를 드리는 것이 어려운 것도 사실입니다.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예배를 보게 되는 것이 현실입니다. 아벨은 자신의 가축대 중에서 가장 좋은 것으로 가장 좋은 첫 새끼와 그 기름을 구별하여 드렸습니다. 첫 것으로 구별하였고 가장 좋은 것으로 엄선해서 드렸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벨은 가인보다 더 많은 정성을 들였고 더 나은 제사를 드렸습니다. 지금 드리는 나의 예배가 과연 최선인가? 과연 많은 정성을 들인 예배인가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우리의 예배가 아벨의 예배와 같기 원합니다. 나 중심의 삶이 아닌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기 원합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으로 가장 좋은 것으로 어떻게든 주님께 감사의 고백을, 찬양의 고백을 올려드리고자 하는 순수한 마음으로 드리는 예배이기 원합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감사하는 그 마음을 표현하고자 올려드리는 예배이기 원합니다. 형식적인 예배, 내가 편한 시간에 내 마음대로 드리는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이 제시하신 방법대로 드리는 예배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원칙과 기준, 하나님의 방법이 무엇인지 우리는 먼저 알아야 할 것입니다. 예레미야 구 장 이십사 절입니다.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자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저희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가인의 삶의 두 번째 특징은 회개하지 않음입니다. 자신과 자신이 드린 제물을 하나님이 받지 않으시자 가인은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물으십니다. 육 절로 칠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하나님은 낙심하여 고개를 떨구고 있는 가인에게 먼저 다가와 대화하십니다. 분노와 불만으로 가득 찬 가인의 마음, 마음을 이미 알고 계신 하나님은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신 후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성경 가운데 죄라는 의미의 히브리어 하타트가 최초로 언급된 구절입니다. 하타트는 빗나가다, 과녁을 맞히지 못하다로 중심을 벗어났다라는 의미입니다. 즉 하나님의 기준, 올바른 길에서 벗어나는 것이 죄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다른 것이 죄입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기 때문입니다.
아프리카의 아이들은 맨손으로 오리를 잡는다고 합니다. 맨손으로 오리를 잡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먼저 호박의 속을 긁어낸 다음에 그 껍질을 머리에 쓰고 몸을 강물 속에 감추면서 오리들이 많이 모이는 곳으로 나아간다고 합니다. 그러면 오리들이 와서 그 호박 껍질 위에 앉고 바로 그때 손을 내밀어서 오리를 맨손으로 잡는다고 합니다. 이처럼 죄는 우리 사람들을 멀리 떠나가는 것이 아니라 숨어 있다가 넘어뜨리려고 호시탐탐 지금도 기회를 보면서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가인에게 회개하고 돌이켜 죄를 다스릴 기회를 주셨습니다. 죄가 문에 엎드려 너를 원하지만 너는 죄를 다스리라 라고 경고하셨습니다. 하지만 가인은 회개하지 않았고 죄를 다스리지 못했고 오히려 죄가 가인을 다스립니다. 팔 절입니다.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인류 최초의 살인은 분노와 시기, 불순종으로 인해 형제 간에 일어납니다. 최초의 살인을 한 가인에 대한 평가입니다. 요한일서 삼 장 십이 절입니다. 가인같이 하지 말라. 그는 악한 자에게 속하여 그 아우를 죽였으니 어떤 이유로 죽였느냐. 자기의 행위는 악하고 그의 아우의 행위는 의로움이라. 악한 자에게 속하였다라는 평가를 받는 가인입니다. 가인은 분을 내었고 속였고 살인했고 하나님의 경고와 말씀을 무시하고 거절했습니다. 그래 마침내 죄와 사단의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우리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분을 내고 누군가를 혹은 자신을 속이고 마음으로 미워하여 살인하는 죄를 범하지는 않는지 뒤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경고와 말씀에 귀 기울이기보다 내 기분과 내 생각에 따라 살고 있지는 않은지 곰곰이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 말씀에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욕심이 죄로, 죄가 사망으로 발전됨을 봅니다. 나의 욕심이 아닌 하나님의 원칙과 기준에 맞춰 살면서 분을 품지 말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저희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살인한 가인에게 다시 하나님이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물으십니다. 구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그가 이르시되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이니이까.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의 이 질문은 마치 죄를 지은 아담에게 찾아오셔서 아담아 어디 있느냐 물으시고 죄에서 돌이킬 기회를 허락하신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가인에게 자신의 죄를 자백하고 용서를 구할 기회를 주시지만 가인은 뻔뻔스러운 거짓말로 하나님께 대답합니다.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이니이까. 이때라도 회개하고 돌이켜 하나님께로 나아갔다면 용서하기를 즐겨하시는 하나님은 용서하셨을 텐데 가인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가인은 두 번이나 하나님이 주신 회개할 기회를 놓치고 오히려 자신의 죄를 숨깁니다. 잠언 이십팔 장 십삼 절입니다. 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하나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으리라. 살인이라는 끔찍한 죄를 저지른 가인에게 찾아가셔서 회개할 기회를 허락하시는 하나님을 통해 사랑의 하나님이심을 깨닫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태어날 때부터 죄인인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십니다. 그것이 은혜입니다. 매일의 삶 가운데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짓게 되는 여러 죄들을 우리는 자복하며 우리의 입술로 고백하며 하나님의 긍휼을 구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인은 이제 안식 없는 삶을 살게 됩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 또한 공의의 하나님이시기도 합니다. 억울하게 죽임당한 아벨을 기억하시며 가인에게 심판을 내리십니다. 십일 절로 십이 절입니다. 땅이 그 입을 벌려 네 손에서부터 네 아우의 피를 받았은즉 내가 땅에서 저주를 받으리니 내가 밭을 갈아도 땅이 다시는 그 효력을 내게 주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죄에 대한 결과는 이렇습니다. 하나님과 단절된 삶이 우리를 찾아옵니다. 그 삶은 영적인 근심과 고통이 지배하는 삶입니다. 삶에 필요한 것들을 얻는데 커다란 고통을 느껴야만 하는 삶입니다. 마음의 평안이 없고 하나님 안에서만 누릴 수 있는 기쁨이 없는 그러한 삶입니다. 전도서 이 장 이십삼 절입니다. 일평생에 근심하며 수고하는 것이 슬픔뿐이라. 그의 마음이 밤에도 쉬지 못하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이와 같은 삶 앞에서 가인은 하나님에게 자신의 죄벌이 너무 무겁다 호소합니다. 십삼 절로 십사 절입니다. 가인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 죄벌이 지기가 너무 무거우니이다. 주께서 오늘 이 지면에서 나를 쫓아내시온즉 내가 주의 낯을 뵈옵지 못하리니 내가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될지라. 무릇 나를 만나는 자마다 나를 죽이겠나이다. 가인은 자신이 저지른 살인이라는 너무나 큰 죄에 대해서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보다 하나님이 자기에게 내리신 심판에 대해서 반항하고 불평합니다. 이러한 가인을 향해서 하나님은 다시 한번 자비를 베풀어 주십니다. 십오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그렇지 아니하다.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칠 배나 받으리라 하시고 가인에게 표를 주사 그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죽임을 면하게 하시니라. 가인에게 표를 주어 가인을 죽이지 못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통해서 하나님만이 피 흘림에 대한 징벌자이며 여기에 인간의 개입을 허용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인간인 우리는 오직 살리는 일, 지지하는 일, 격려하는 일을 해야 합니다. 누군가를 정죄하고 판단하는 일은 하나님의 영역이며 그것을 하나님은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이제 가인은 하나님을 떠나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게 됩니다. 놋의 의미는 방랑의 땅, 안식 없는 땅입니다. 가인은 기쁨의 동산인 에덴으로부터 더 멀리 떨어진 방랑의 삶으로 이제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가인의 삶을 통해서 본질상 죄인인, 본질상 진노의 자녀인 우리의 모습을 돌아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보다 나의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고 하나님의 원칙과 기준에 따르기보다 불순종이 더 쉬운 것이 우리 사람들입니다. 그러한 우리들에게 끊임없이 찾아오셔서 돌아오라고 회개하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그 자비로우심에 고개가 절로 숙여집니다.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성품에 기대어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우리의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가인은 회개하지 않음으로 안식 없는 삶으로 나아갔지만 하나님의 자녀라 불리는 우리는 우리의 삶을 정돈하고 회개함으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가인의 삶을 반면 교사로 삼아 회개함으로 순종함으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가인의 삶을 통해서 죄인인 우리가 이 땅에서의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할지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불순종함으로 회개하지 않음으로 안식 없는 삶으로 나아간 가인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원칙과 기준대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저희들이지만 속히 돌이켜 회개함으로 다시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주님과 동행하며 이 땅에서의 삶을 평안함으로 감사함으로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의 자리로 우리를 초대해 주신 주님을 찬양하며 이 모든 말씀 우리의 희생제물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